이 계약금은 어, 정말 중요한 파트죠. 왜냐하면 우리가 부동산 거래할 때는 항상 뭐 관행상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이제 주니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 공부한 것 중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포인트는 이거죠. 만약에 일월 일일 날 부동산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계약금을 십 퍼센트 어, 수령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럴 경우에 요 계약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? 이 계약금의 기능이라고 할까? 요게 이제 우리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요거는 이제 어, 몇 년 전에도 약술형 문제로도 출제가 되었죠. 그럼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계약금이 상대방한테 넘어갔다는 것은 정약금이다. 그래가지고 계약이 체결된 증거다. 요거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다. 요거는 뭐, 뭐 별로 더 논할 게 없죠. 그냥 이거는 기본적인 거고. 두 번째가 우리가 이거 공부했지 않습니까? 어, 우리가 계약을 해지할 때 법정 해제권이 발생하는 거는 왜 발생하느냐? 상대방이 채무를 불이행하기 때문에 어, 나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이런 거죠. 요게 이제 법정 해제권. 그 다음에 당사자가 미리 해제권을 유보하는 약정 해제권을 우리가 이제 보류할 수가 있다 그랬죠. 요게 바로 이제 상대방한테 계약금을 주는 경우를 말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계약금을 줄 때는 우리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권리를 어, 유보했다고 이렇게 보는 거 아닙니까? 요게 이제 계약금의 하나의 기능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요 계약금을 이 사람이 받고 나중에 이월 일일 날 중도금 치르기로 약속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삼월 일일 날 잔금을 치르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을 때 중도금을 매수인이 지급하기 전까지는, 요 전까지는 매도인은 이거 받은 사람은 두 배 돌려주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약정을 미리 했다고 보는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준 사람은 매수인은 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를 미리 유보했다고 보는 거죠. 그 대신에 무작정 이걸 인정할 수는 없는 거고 중도금을 상대방한테 지급하면은 이제는 이행에 착수했으니까 이제는 서로 간에 계약이 이제 실현되리라는 걸 기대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요날 이후에는 안 된다는 거죠. 중도금을 지불해버리면 이제는 약정 해제권은 행사할 수가 없다. 그럼 중도금을 지급하기 전까지만 약, 요 약정 해제권은 가능하다. 요게 이제 포인트였죠. 그다음 세 번째 기능은 뭐라 그랬습니까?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매도인이건 매수인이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위약을 한다. 채무를 불이행한다. 약속을 했을 때 상대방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죠. 근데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법정에서 나는 얼마 손해 발생했다 이런 거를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거를 미리 손해배상액을 당신이 만약에 매도인이 채무를 불이행하면은 나는 어, 계약금 두 배 준 거 돌려받는 걸로 거기에 손해배상액을 미리 예정한 거라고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매수인이 위약했을 때는 매도인은 내가 그 계약금 가져가겠다. 원래 어, 상대방이 채무를 불이행하면 우리가 실제 손해를 청구할 수가 있는데 계약금의 경우에는 실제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. 채, 어, 매수인이 위약하면 매도인은 그 계약금을 몰수해버리고 매도인이 위약했을 때는 매수인은 두 배 돌려달라 그러고 그런 손해배상금을 미리 약정해 놓은 거라고 할 수 있다. 근데 요거는 무작정 계약금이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특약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. 당사자 간에 그러기로 하기로 하는 특약을 했을 때만 요게 손해배상액을 예정한 것이다. 요거죠. 그래서 계약금은 요런 세 가지 기능이 있다.